빠방.
음, 원우랑,
아니요, 빠방. 아니요, 빠방.
원우가 빠방 갖고 있어?
아니요, 빠방. 아니요, 엄마, 맞아, 빠방.
음,
아니요, 빠방.
원우 형이 빠방 갖고 있어?
응.
꿈을 꾸는 문어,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.
아니요, 빠방. 아니요, 빠방. 아니요, 빠방.
나는 문어,
아니요, 빠방. 아니요, 빠방.
원우 형이 빠방 가지고 놀고 있지?
아니요, 빠방.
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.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
오늘 너도 끝났어. 왜 이상해 오기를 썼는지.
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
너 나한테 맞아서 버리기 전에
횡단보도
안 도망가. 엄마가 안 갔으니까 따라와.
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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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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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야, 요, 야, 요, 야, 요, 야, 요.
너무 외로워 어둡고 차갑고
야, 야.
천천히 먹어.
무섭기도 해.
천천히 먹어. 엄마가 또 줄 테니까 천천히 먹어.
그래서 매일 꿈을 꿔.
꼭꼭 씹어 먹어.
이곳은
아, 맛있다.
참 우울해.
엄마 정말 이상하게 보여. 이상하게 보여.
아빠 거 줄게. 아빠 거 줄게.
누가 선이야?
뭐야?
선이 없어.
선이 뭐 뭐야, 이씨.
아, 그거 아직 안 친 거야?
아유, 없어. 야, 이거 하지 마.
아이, 왜 거기 앉아? 왜 그래? 거기 앉아. 안 돼요.
안 되죠.
시우 게임하는데 아빠가 방해할 수 있겠어?
커피 한 잔 마셔주면
할아버지한테 뽀뽀.
다시 절해.
잘하세요. 할아버지한테 다녀오세요. 할아버지한테 뽀뽀해줄 사람.
야, 뭐하는 짓이야?
너무 좋으시겠네.
계속.
그만, 그만. 그만해, 그만해.
이제 갔어, 시후야.
그만해. 그만해.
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
야! 어! 아! 아!
저 타는 법 좀 알려주고 와. 저 타는 법 알려.
후 먼저 탈 거, 원우 먼저 탈 거야?
요걸로 타는 건데 애들이 타는 법을 몰라.
거야?
바닷속은 너무 외로워
한미랑 수호가 나와야 돼. 수호야, 원우야, 옆으로 비켜, 비켜, 비켜.
와. 채아야! 채아야!
원우 잡아줘, 시우야.
야, 비켜봐.
꽉 잡아, 원우 꽉 잡아. 손을 놔야지, 원우 무서워가지고. 아!
어, 귀여워.
조심, 꽉 잡아. 원우는, 수호는 겁도 없다, 야.
어이구야.